우리는 고사성어 70여 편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원래 고사성어가 어떻게 쓰여져 있는지 그 원본을 찾아 읽고 해석해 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조선시대 역사 이야기를 품고 있는 태조와 태종 이방원의 이야기를 배경으로 한 함흥차사 이야기와 또 중국 전국시대에 초나라의 세력을 업고 실력 행사를 하고 있는 소해휼의 이야기를 담은 호가호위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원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함흥차사와 호가호위는 익히 들어왔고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고사성어지요. 그래서 우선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함흥차사, 우리가 가끔 쓰는 말이죠. 함흥에 간 차사, 한번 가기만 하면 무소식인, 심부름 가서 소식 없을 때 쓰는 말이죠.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방석변후, 태조, 계위, 분우, 함흥. 방석변이 있은 후, 그러니까 이방원이 형제인 방석과 방번을 죽인 변란을 이루는 거죠. 노여움을 가진 태조 이성계가 자리를 버리고 함흥으로, 고향인 함흥으로 갔습니다. 기위, 분우, 함흥. 버릴 기 자리 위, 달릴 뿐, 우는 어디 어디로, 함흥으로. 그쵸. 그 자리를 버리고 함흥으로 갔습니다. 태종, 누견 중사 문안. 태종이 아버지의 노여움을 풀고자 여러 누, 파견할 견, 중사, 사신이죠. 여러 차례 중사, 사신을 파견하여서 문안을 드렸습니다. 여러 차례, 9차례나 했다고 해요. 태조, 첫망궁이 대지. 태조는 문득 첩, 번번이 첩, 활당길만, 활궁, 네, 번번이 활을 당기고 이, 그리고 대지, 그를 기다렸습니다. 그는 사신이겠죠. 전후상망, 앞뒤로 서로 바라만 보았습니다. 계속 그런 거죠. 태조는 활을 당기고 있고, 그래서 사, 미감 도달 기정, 사, 사신은 미, 하지 못하였습니다. 감히, 도달 기정, 그 뜻을 전달하지 못하였습니다.
시 문안사 무 일득 환자. 이때 문안을 간 사신이 무 없었습니다. 일득환, 득 얻을 득, 환 돌아올 환. 돌아온 사람이 무일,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모두 죽었다는 얘기죠. 태종 문 군신. 태종 임금이 <clears throat> 군신들에게 물었습니다. 수, 가, 견. 누구 수? 누구를 파견할 수 있으리요? 누가 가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막, 이유, 응지자. 앞에 무 없죠. 여기 막도 없을 막이에요. 막유. 있음이 없다. 그러니까 없다는 뜻이죠. 응지자. 여기에 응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파견을 가겠다는 사람이 없겠다는 거죠. 판승추부사 박순 정신청행. 판승추부사. 판이라는 것은 고관이 하급직을 겸하는 것이거든요. 승추부사인 박순. 이 승추부사는 군을 통할하던 관청의 우두머리예요. 그런 사람이 사신이 되어서 제가 정신, 정, 바칠 정, 몸신, 몸을 바쳐서 제가 가겠습니다 하고 청했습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가기를 청한 거죠. 네, 박순이 가겠다고 했어요. 그러면 박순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다시 한번 읽는 동안에 아까 해석한 부분을 따라가면서 한번 함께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방석 변후 태조 기위 분우 함흥. 방석의 변이 있은 후 태조는 그 자리를 버리고 함흥으로 달아났습니다. 태종 누견 중사 문안. 태종은 여러 차례 사신을 파견하여 문안을 드렸습니다. 태조 천망궁이 대지 전후상망. 태조는 <clears throat> 번번이 활을 당기고 사신을 기다렸고 서로 바라보면서 계속 그렇게 하였습니다. 사 미감 도달 기정. 그리하여 이 사신은 감히 그 뜻을 전달하지 못하였습니다. 시 문안사 무일득 환자. 이때 문안을 드리는 사신 중에 환, 돌아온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모두 죽었습니다. 태종 문 군신 수 가 견. 태종이 군신들에게 물었습니다. 누구를 보낼 수 있을까요?
마규 응지자, 여기에 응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때 판승추부사 박순 정신청행, 판승추부사, 승추부사 박순이 자기 몸을 바쳐서 죽기를 각오하고 가기를 청하였습니다. 네, 박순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박순은 태조 이성계와 함께 전쟁터에서 생사를 같이 하면서 함께 싸웠던 아주 대단한 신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서 태조 임금을 마음을 돌려볼까 하고 감히 가겠다고 청했죠. 그런데 이 박순은 갈 때 아주 조촐하게 떠났습니다. 그 태조 이성계는 박순을 만나서 무척 반가워하였고 둘이는 기쁘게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 뜻을 전하려는 기회가 오기를 계속 기다리다가 드디어 이야기를 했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간곡히 말을 했습니다. 태조는 박순의 말에 감동이 되어서 며칠 놀다 가라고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태조 임금께서 그러면 그 뜻을 받아들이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수일 안에 한양으로 갈 터이니 걱정 말고 내 뜻을 전하여라. 아직 감정이 격한 몇몇 신하들을 달래어서 내가 뒤를 따르마 하고 이 환궁의 뜻을 말을 했어요. 박순은 너무나도 기뻤죠. 마음으로 산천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면서 걸으니 하루 지나 이틀이 되었는데 백리도 걷지 못하였어요. 그런데 태조와 함께 있던 이 신하들은 한양에서 오는 사신을 무조건 죽여서 돌려보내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박순을 살려보내고 한양으로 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태종에게 목숨을 부지하지 못하겠죠. 그래서 태조 임금에게 그랬습니다. 살아서 살려서 돌려보낼 수 없다고. 그래서 고민을 하던 태조 이성계가 그랬어요. 그러면 200리를 넘어가면은 영흥까지 넘어갔으면 그냥 보내고 거기까지도 못 갔으면 너희 맘대로 해라. 네. 그런데 박순은 너무나도 기쁜 나머지 천천히 풍경을 구경하면서 가느라고 천천히 걸었죠. 강을 건너려고 나룻배를 타려는 순간 군사들이 들이닥쳤고 그 자리에서 박순의 허리를 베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박순은 최후를 맞고요. 이 소식을 들은 이 집에서도 역시 그 부인이 자결을 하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안고 있는 게 함흥차사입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 볼까요? 호가호위. 호, 호. 그런데 음은 똑같은데 모양이 다르죠? 앞에 호는 여우호고 뒤에 호는 호랑이호예요. 여우가 호랑이의 위세를 업는 이야기지요. 어떤 이야기인지 자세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호, 구, 백수의 식지, 득호, 호알. 호랑이는 구합니다. 백수를. 백수는 100마리의 동물이 아니라 모든 동물이라는 뜻이죠. 모든. 호랑이가 모든 동물을 구하면 이, 그러면 지, 그 동물을 식, 먹습니다. 호랑이는 모든 동물을 잡아먹는다는 소리죠. 득호, 여우를 만났어요. 호알, 여우가 하는 말. 자, 무감식아야. 자, 그대는 아들자인데 여기서는 그대는, 당신은 그런 뜻이거든요. 그대는 무, 할 수 없습니다. 감히, 아, 나를 식, 먹을 수 없습니다. 이게 그 한문의 문장 구조가 우리 문장이랑 순서가 다르고요. 영어 문장이랑 많이 비슷해요. 그래서 영어 해석하는 것처럼 앞으로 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천제, 사아장 백수. 천제께서, 하늘의 임금께서 아, 나로 하여금 장, 긴장, 예, 우두머리 장, 여기선 우두머리겠죠. 나로 하여금 백수의 우두머리를 삼았습니다. 금자시가 시 역천제명이야. 금, 지금 자 그대가 나를 먹는다면 시, 이것은 천제명, 하늘의 그 임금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자, 이아위 불신, 이위 구조거든. E, A, V, B. A를 B로 여기다. 나를 불신으로 여긴다면, 그대가 내 말을 믿지 못하겠다면, 오위 자선행, 내가 너의 앞으로 먼저 갈 것이니 자수아후, 그대는 내 뒤를 따르시오. 그리고 관 백수지 견 아이 감 부주호, 관 보아라, 보세요. 백수지 견아, 백수가 견아 나를 보고, 지, 여기에 지는 주어와 동사를 연결하는 구절이에요. 백수가 나를 보고 이 그리고 감히 부주 도망가지 않는가? 뒤에 호자가 나오는 건 물음표거든요. 야 하는 거는 종결이고요. 호는 물음표의 종결입니다.
백수가 나를 보고 도망가지 않는지 한번 살펴보시오. 호 이위연, 이위 그렇게 여기다. 호랑이가 그렇군 하고 고 수여지행. 그래서 드디어 그의 뒤를 그와 함께 갔습니다. 여는 더불어 함께, 그와 더불어 갔습니다. 수견지, 개주. 수, 짐승들이 그를 보았어요. 근데 개, 모두 개 달아났습니다. 짐승들이 그를 보고 모두 달아났습니다. 호, 부지 수 외 기 이 주야 이위 호 외 호야. 호랑이는 부지 알지 못하였습니다. 수, 이는 짐승들이, 외는 두려워하죠. 기는 자기예요. 자기를 두려워서 도망가는 것을 부지 알지 못하고 그래서 <clears throat> 이위 외호야. 여우를 두려워하여서 도망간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아, 이런. 네, 여우가 앞장서고 호랑이가 뒤에 따르는 그 장면이 머릿속에 그려지지요. 그리고 뒤따르는 호랑이를 본 짐승들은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을 가는데 이것을 보고 호랑이는 어떻게 했어요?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을 때 해석한 것을 생각하면서 해석을 하면서 한번 따라가 볼까요? 호구 백수의 식지. 호랑이는 모든 동물들을 구하면 그 동물들을 잡아먹습니다. 듣고 호왈, 여우를 만났는데 여우가 하는 말, 자, 무감시가야. 그대는 감히 나를 먹지 못합니다. 천재 사 아장 백수. 천재가 나를 백수 모든 동물의 우두머리로 삼았거든. 금자시가, 지금 그대가 나를 먹는다면 시 역 천재명이야. 이것은 천재의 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자, 이, 아, 위, 불신. 그대가 내 말을 믿지 못하겠거든. 오위 자선행 자수 아후. 내가 그대의 앞을 갈 터이니 그대는 내 뒤를 따르시오. 관 백수지 견아 이 감 부주호. 그리고 모든 동물들이 나를 보고 감히 도망가지 않는지 한번 살펴보시오. 오 이위연 고 수여지행.
호랑이는 그렇다고 생각하고 드디어 그와 함께 갔습니다. 수, 견지, 개, 주. 동물들이 그들을 보고 모두 달아났습니다. 호, 부지, 수, 외, 기, 이, 주야, 이위, 외, 호야. 동물들이 자기가 두려워서 도망가는 것을 알지 못하고 여우를 두려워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지난번에 읽었던 그 고사성어로 논술이 술술 여기에 호가호위 있는데 읽은 거 기억나세요? 그러면 초등학생 어린이들을 위해서 호가호위 이것을 우리말로 많이 의역해서 이야기로 풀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고사성어로 논술이 술술 36쪽에 있는 글인데요. 호가호위, 여우호, 거짓가, 호랑이호, 위험위. 여우가 호랑이의 위세를 빌어 다른 짐승을 놀라게 한 속뜻은 남의 권세를 빌어서 위세를 부린다는 뜻. 자, 그러면 그 원문, 한문 원문을 보면서 이 해석본을 한번 맞춰보세요. 이 세상에 온갖 동물을 잡아먹고 사는 무서운 짐승 호랑이가 어느 날 숲속에서 여우를 만났습니다. 호랑이는 마침 배가 고프던 터라 여우를 잡아먹겠다고 으르렁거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여우는 무서워서 벌벌 떨기는커녕 오히려 앞으로 쑥 나서며 큰 소리로 호랑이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는 감히 나를 잡아먹지 못한다. 하느님께서 일전에 나에게 말씀하시길 여우, 너는 숲속 온갖 동물의 우두머리가 되어라 그러셨는데 지금 네가 나를 잡아먹겠다는 것은 바로 하느님의 명령을 어기는 것이야. 내가 하느님께 감히 대들 생각을 하다니 이건 가만 놓아둘 수가 없구나. 여우가 보여주는 뜻밖의 태도에 호랑이는 정신이 얼떨떨했습니다. 이런저런 궁리로 호랑이의 표정이 매우 복잡한 것을 보고 여우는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내가 정 네 말을 못 믿겠다면 좋아. 나를 따라와봐. 증거를 보여줄 테니. 여우는 앞장서서 성큼성큼 숲속으로 걸어 들어가기 시작하였습니다. 호랑이는 반신반의하면서 여우의 뒤를 어슬렁어슬렁 따라가기 시작했지요. 호랑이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우를 따라서 숲으로 들어설 때였습니다. 갑자기 숲속의 동물들이 앞서가는 여우를 보고는 죽을 힘을 다해 도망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호랑이는 덜컥 겁이 났습니다. 네. 여우를 보고 숲속의 동물들이 왜 달아났을까요? 그리고 호랑이는 어떻게 했을까요? 하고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것으로 자료집을 만들었거든요.